특정 부위를 노출하면서 영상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 그 흔히 말하는 온라인상에 <laughs> 나는 끔찍할 것 같아, 나는. 그거 보면은.
아, 근데 뭐 기분 좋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저요? 안녕하세요, 김민호 시청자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아, 오늘은 뭐 봄비가 내리는 날이네. <laughs> 날씨도 굉장히 춥고 하늘에서 축복이 내리나 봐. 네, 오늘 인터뷰해볼 분은 여성 프로듀서이십니다. 음악 프로듀서이신 분을 한번 인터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차차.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거의 오은영 선생님이야. <laughs> 아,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10년 차 <laughs> 데뷔 10년 차 만년 신예 <laughs> 문나이프 프로듀서 문나이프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요즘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나요?
최근에 제가 이제 프로듀서로서 음악을 이제 미국 프로듀서랑 작업을 좀 하나 준비하고 있고요. 5월 17일 날 제 음악을 EDM이거든요. 재즈 버전으로 편곡을 해서 재즈바에서 와인과 함께 공연을 즐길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그거 말고 좀 여러 가지 또 사업을 좀 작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음악과 관련한 사업들 몇 가지. 열심히 사는 아이예요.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아, 열심히 사시는구나.
아유, 열심히 살죠.
그리고 이름이 조금 특이한데 그 문나이프라는 이름을 어떻게 짓게 되셨나요?
네. 문나이프라는 이름은요, 이제 달빛에 비친 칼은 아름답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한국적인 EDM을 하겠다라는 아주 큰 포부를 담았으나, 제가 하우스룰즈라는 그 한국의 그 EDM의 시조새 같은 분한테 <laughs> 제가 이제 밑에 직속 프로듀서로 있으면서 이제 명맥이 <laughs> 끊기지 않게 지금 <laughs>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laughs>
좀 버겁네요.
<laughs> 프로듀서 분이 나오셨으니까 좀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볼게요.
<laughs> 쉽지 않아요?
음악 관련해가지고.
네. 예.
사실 요즘 음악 대부분 똑같다라고 느끼지 않나요? EDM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게 조심스러운 얘기라 다 개개인의 창작물인데 이거를 제가 이렇다 저렇다 폄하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국제시대에 맞춰서 이제 그런 폼을, 송폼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멜로디는 한계가 있고 이제 나올 때까지 다 나왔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어레인지를 어떻게 하냐, 소스를 어느 걸 조금 더 넣냐, 그리고 이거를 이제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어떻게 송폼을, 이게 이제 중요한데 그게 이제 아무래도 중복되다 보니까 좀 비슷하게 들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긴 하지만 다 개개인의 작업물은 소중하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어려워.
굉장히 장황했지만 네. 비슷한 건 어느 정도 맞.
비가 오니까 참 좋네요. 운치가 있고.
네, 그러니까요. 하늘에서 축복을 내리고 있네요. 되게 로맨틱한 남자였네. <laughs> 아, 자, 결혼했습니다.
<laughs> 연애하십니까?
아, 예,
결혼했어요? 그럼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네네.
결혼을 해서 좋은 점과 나쁜 점.
좋은 점과 나쁜 점이요?
하지 마라. <laughs> 이제 프로듀서 생활을 10년 정도 하셨잖아요. 이제 많은 분들과 작업을 많이 해보셨을 텐데 곡 만들다가 진짜 아, 얘랑은 도저히 작업 못하겠다 이런 사람이 있었나요 혹시?
네. 이게 사실 너무 많은데.
네.
<laughs> 제 노래 중에 그분의 목소리로 가이드까지 다 따가지고 드렸어요.
네. 네.
그냥 거의 완성해서 드렸어요. 근데 이제 녹음본이 조금 더 깨끗했으면 좋겠어서 이제 이날 이날 녹음하러 오세요.
네.
그래서 들려드리고, 그리고 나서 녹음실에 오셨는데 노래를 한마디도 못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듣고 오셨거나 관심이 없었던 거나.
아, 아예 숙지를 안 하고. 네.
예, 그런 경우는 이제 거기에 이제 저만 있는 게 아니라 현장에 엔지니어 두 분 앞에 앉아 계시고, 그리고 뒤에 기타 세션 있고, 그리고 저는 항상 이런 일을 대비해서 스페어 보컬을 항상 데리고 다녀요.
네.
항상 멘붕이 오잖아요.
네네. 네. <laughs> 그쵸, 그쵸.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자, 할 수 있지?
아. <laughs> 아.
<laughs> One shot one kill 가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로 그날 마무리했던 기억이 있네요.
아. 일은 똑바로 합시다, 이거. <laughs> 네네.
제가 지금 <laughs> 이거 싫어한대요. 제가 이제 서울 다시 올라오려고 이제 방을 하나 구했어요.
네네.
근데 이거 당근에서 구했는데 지금 사기 먹은 것 같아요.
흔히 말하는 그 전세 사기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근데 금액이 크진 않아서 이렇게 막 열받진 않은데요.
네. 네.
묘하게 기분이 나빠요. 금액이, 그러니까 월세니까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네. 어떤 식으로 한 거죠?
이게 이제 제가 방을 보러 갔어요.
네.
근데 직접 나오진 않고, 이제 그 방 비밀번호랑 이런 거 알려주고 보고 문단속만 잘하고 나오세요 하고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방을 봤는데 마음에 들었죠. 그래서 그 방 계약 조건이 어떠냐. 그래서 그러면 그 주인이 얘기하기를 그러면은 보증금 주시면 된다.
네네.
보증금 주고 이제 입주 날에 계약서 쓰자. 그래서 보증금에 저는 그러면 보증금 절반 드리고 이제 입주 날에 계약서 쓰는 걸로 하시죠 해가지고 했는데 그게 그제 일인데 오늘 전화를 안 받아요. 전화 꺼져 있어요.
보증금 왜 반을 주셨어요? 계약금만 주셔야지. 이게 그래도 최소 몇백만 원일 텐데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오랫동안 활동을 해오셨잖아요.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팬층도 쌓이셨는데 좀 약간 좀 황당했던 DM 같은 게 있었나요?
<laughs> 말하면 너무 많은데요.
네네.
그중에 또 이것도 조심스럽지만 남성분인데요.
네네. 네네.
자기의 특정 부위를 노출하면서 영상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 그 흔히 말하는 온라인상의 바바리맨 같은 그런 느낌인 거죠.
예, 예, 이제 특정 부위가.
네. 그쵸, 그쵸.
근데 그 특정 부위가 건강하지도 않았어.
네네.
보면 기분이라도 좋아져야 되는데.
아, 네네. 아, <laughs> 나는 끔찍할 것 같아, 나는. 그거 보면은.
안 돼, 기분 좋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저요?
여성분이 그러면 저 쉽지 않아요.
여성분이 그러면, 저는 끔찍할 것 같아요, 저는.
어. 아, 그래요?
네네네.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요즘 EDM 관련해가지고 밈이라고, 그래서 이거 관련해가지고 음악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뭐 탕후루라든지 <laughs> 요즘 뜨고 있는데 Shut the fuck up.
음,
요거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진지 버전 원해요? 아니면 가벼운 버전 원해요?
네, 가볍게.
가볍게?
<laughs> 네.
아, 전 좋다고 생각해요. 완전 좋아요. 왜냐면 그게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주고 그걸 듣고 다 같이 공감하고 즐거워하는 것도 하나의 어떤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이게 가벼운 버전.
<laughs> 진지한 버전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돈의 흐름이라. 근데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곡을 쓰는데 100억을 넣었어요.
네.
100억을 뽑아야 돼.
네.
근데 한국에서 100억을 못 뽑아.
네.
<laughs> 그럼 외국에서 뽑아야 돼. 그럼 외국 애들이 좋아하는 걸 만들어야 돼.
음.
그냥 그런 거죠.
음.
<laughs> 그냥 쉽게 말하는 거예요.
음.
쉽게, 쉽게.
음. 그쵸. 아이돌 음악 듣게 되다 보면은 이제 약간 요런 댓글들이 있어요.
예.
아, 왜 요즘에는 한글 가사가 없는 거야?
음,
요런 댓글들이 있는데 방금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네요. 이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시장만 노리다 보면은 돈이 안 나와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돈이 안 나옵니다. 알다시피 이제 젊은 층들이 음악을 소비하는 시기는 이미 지나버렸어요. 그것보다 조금 나이 있는 사람들이 음악을 소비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지금 우리나라는.
맞아요.
왜 그러냐면 젊은 층 인구가 줄었기 때문이죠. 네.
뭐 여기 잠깐.
사실 어떤 노래 듣고 나서 아, 이거 표절이네.
네.
아, 이거 표절이네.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실 수 있는 것들이 있나요, 혹시?
이제 사실 이제 그런 거 있죠. 이게 공식적인 거면 8마디 표절, 뭐 16마디 표절, 이게 법적으로 되어 있어요. 뭐 근데 솔직한 건 저희 업계는 항상 귀가 정답입니다. 귀로 들어서 레퍼런스랑 아, 이거 그거 아니야? 라고 두는 순간 그건 소실 표절이 맞습니다. 그런 건 있죠. 이제 아니 이거는 해도 해도 너무하겠다. 그냥 거의 다 그냥 홀라당 베꼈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뭐 이제
아, 그리고 이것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맨 처음에 아까 하우스룰즈 회사에 들어가서 작곡하기부터 먼저 배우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그때 당시에 들어갈 때 그러면 돈은 얼마나 받았나요?
네, 예, 예, 네, 네. 저는 안 받았어요.
돈을 아예 안 받고 배우기 시작하나요?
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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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했기 때문에요.
네.
사실 한국에서 그런 음악을 하는 제 아티스트들이 없었고요. 그때 당시에는.
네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감성에 너무 부합했고 진짜 열정으로 그냥
아, 그냥 진짜 가가지고, 아, 그냥 배우고 싶어요 해가지고 그냥 무보수로 들어가서 배운 거구나.
예, 예, 예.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용기 있어요.
낭만이 있네요.
다시 그렇게 하라면 난 못할 것 같긴 한데.
그쵸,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laughs> 그리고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아, 좋아요.
네네네. 혹시 감자튀김 좋아하시나요?
감티 좋아하죠.
맥도날드 감자튀김 대 버거킹 감자튀김.
응.
맨날.
<laughs> 바로 나오시네요.
음.
왜죠?
저는 그 클래식이 좋아요. 약간 버거도요.
네.
맥도날드가 좋아요. 그냥 딱 먹었을 때 그냥 그 향내가 그냥 아, 나 맥도날드야. 씨발 맥도날드야. 막 이런 거 있어.
<laughs> 아,
그게 좋아요. 나야 나 맥도날드야. <laughs> 그런
이게 정크푸드야 약간 이런 느낌이 있구나.
네.
물론 저도 감자튀김은 맥도날드를 좋아합니다. 근데 저는 버거는 버거킹이에요.
음, 음.
요즘 맥도날드 왜 그래?
약간
제가 그 최애 버거가 있거든요.
아, 혹시 뭐예요?
맥도날드에서 더블 불고기 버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laughs> 그게 조리 방식이 굉장히 바뀌었어.
아, <laughs> 더블 불고기.
맥도날드 왜 그러는 거야?
어,
맛이 요즘 서운하다. 그래서 버거킹 가요 요즘에.
이런-
<laughs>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채널은 하나의 메신저로서 문나이프님이 세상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나요?
네. 있어요. 그 DJ 현 씬에서 DJ만으로 먹고 살 수 있는 씬이 이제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DJ 분들도 주변에 있고 저도 많이 듣고 또 그거를 버텨나가는 분들도 너무 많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서도 내가 좋아하는 거를 놓지 않고 이렇게 꿋꿋이 가는 DJ 분들도 있고 또 프로듀서 분들도 있고 하니까요. 근데 이 얘기를 왜 누구 장황하게 했냐면 저희는 뭐뭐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사람들이니까요. 더 좋은 시기가 오지 않을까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마음의 여유와 행복을 좀 더 가지면서 그렇게 조금씩 버텨나가면 더 뭔가 윤택해지지 않을까요, 마음이. 그래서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들 많이 봐와서 저 그런 이야기들을 드리고 싶었어요. 옛날부터 아주 오래전부터요.
화이팅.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참 좋은 얘기네요. 많은 분들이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하루는 주변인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크리에이터로 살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인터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차크인의 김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거의 뭐 오은영 선생님이에요.
안녕. 안녕.
<laughs>